바라는 거예요, 목사님.
아, 네.
상을 받는 것도 좋은 거예요.
제가 지금 이제 그 전도 카드를 지금 만드는 중인데 제가 계속 그동안 예, 동영상을 찍어서 제가 올렸습니다.
그렇지만 상을 풀어줄 때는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사람이 뭔가 수여하고 진행하고 결정해요.
근데 어, 지난번에 그 프리즘 그 저 실시간 해보니까 잘 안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국제의학협회 가도 우리나라에서 병 잘 고치는 의사가 받아요.
그러면 잘 안 되는 거는 머리 아프면 제가 좀 잘 하기 싫거든요.
모든 정책 결정은 국제의학협회 영어를 하는 의사만 들어가요.
우리가 나이가 있으니까. 근데 오늘 좀 해보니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동안 어, 지금 이제 댓글도 넣으시고 해서 이제 그 이 전도 카드에 좀 질문이 있으면은 이제 좀 질문도 해주시고, 어, 제가 이제 그동안 마스크 넣고 전도지 넣고 해서 이거 한 서른세 장 지금 만들어 놨어요.
결국 기술이 다스리는 게 아니고 입술의 말로서 모든 게 결정이 되는 걸 알면 힘들어져요. 수학을 잘하는 이공계라도 언어는 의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든지 이게 인생 돌아가는 거 다 그러고 나서 어학을 좀 실력을 키우라고 하는 거예요.
보통 열 장씩 나누는데 미리 할 때 좀 많이 준비하면 좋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어, 이거는 이제 전도하면서 만난 자들 이제 이름 적어서 계속 이제 기도하려고 지금 이제 이거 하나씩 지금 이제 생기면은 또 계속 이래가지고 철을 해서 이렇게, 예, 이제 그 제가 전도할 때 메시지 외국 갔을 때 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철을 해서 이제 들고 다니면서 기도해야 될, 되니까 기도를 좀 많이 해야 되죠.
난 수학 잘하니까 너 외국어 못해도 돼. 그러지 말라니까. 그러니까 영어는 싫어도 공부해야 돼. 한문은 싫어도 공부해야 돼. 그래야 됩니다. 예. 그래서 자기가 여러 자료를 루트를 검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영어는 전 세계 사람이 거의 다 합니다. 그러니까 거짓말을 영어로 쳐도 이렇게 정보 왜곡을 하기가 힘들어요.
우리가 만난 영혼들이 귀하잖아요. 어, 정말 간절히 기도하고 정말 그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나의 생각, 감정, 자아는 다 내려놓고 그 시간만큼은 성령님이 나를 주장해 주시고 나는 오직 그 쓰임받는 도구로만, 예, 사용되기 때문에, 예, 그런 시간에 만난 영혼들, 하나님 붙여준 영혼들이거든요.
루트가 너무 풍성하게 많으니까. 근데 한국말에 이렇게 뭐, 뭐 하면은 잘못된 거는 루트가 몇 개 없으면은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미 영어는
그래서 참 그 귀하게 생각하고 우리가 만나고 난 뒤에는 계속 기도를 집중적으로 해야 됩니다. 제가 조금은 기도하는데 좀 게을렀습니다. 여기 좀 그동안 많이 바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용하게 혼자 앉아서 이렇게 카드 만들고 이런 시간, 예, 주님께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는 시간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예, 이제 이렇게 일단 오늘은 우리가 이제 그, 그 뭡니까? 어, 저 목요 기도 모임을 하는데 우리 이제 사모님하고 같이 할 예정이거든요. 예, 우리 사모님은 기도의 동역자입니다. 예, 그래서 같이 하, 하는 시간 전에 제가 좀 일찍 와가지고, 예, 지금 이 전도 카드를 좀 시간이 남으니까 만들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그 우리 이 동네는 알파 문교에 가면은 요 속지는 색깔대로 있어요. 근데 이 속지가 보라색이 가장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보라색을 이제 우리 선교사님 보라색 이쁘다 해서 보라색을 준비하고, 아, 요거는 이제, 어, 요 앞에 카드는 여기 좀 두꺼워요. 예, 두꺼운데 그 제가 이 속지 파는 집에는 요게 이, 이 두꺼운 조금 약간 두꺼워요. 요거보다, 요거보다 약간 두꺼워. 근데 그냥 속지하고 똑같은 거 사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그, 요, 요, 이 그 가위, 예, 가위가 핑킹 가위 이거, 이거로 해가지고 가위도 이렇게 저기 뭐야 잘라서 이렇게 하면 이쁩니다. 제가 아까 저기 와서 이제 지금 잠깐 만드는 겁니다. 만들고 이제 요 편지도 적고, 예, 요 편지도 적고, 예, 제가 뭐 이제 하다가 지겨우면 또 다른 거 하고 그러지. 계속 하면은 지겹고 이걸 일이라 생각하면 너무 힘들고 피곤하니까 나도 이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예, 즐거운 마음으로 전도, 이 전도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갑자기 이제 이걸 하다가, 아, 내가 실시간 한 번도 요즘 안 해봤는데, 제가 그 애굽하는 일 하면서는 많이 좀 실시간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실시간도 참 그 댓글이 들어오면은 대화도 하고, 지금 제가 댓글이 지금 들어오는 거, 들어오는 걸 안 해놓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댓글이 들어오면은 대화도 할 수 있고 이러니까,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에, 채팅 입력, 예, 이거 좀 이렇게 채팅, 아, 예, 이거는 제가 쓰는 거니까 일단은, 예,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예, 하려고 지금 차츰차츰 이제 저도, 예, 유튜브도 조금 전문가가 돼야 되는데 지금은 아주 기본만 하고 있거든. 기본, 아주 기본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인터넷 시대가 되기 때문에 설교도 뭐 이제 비대면으로 듣-, 듣는 시대가 됐고, 또 예배를 또 온들이라고 이렇게 난리를 치는데 지금 유튜브가 없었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래서 너무, 아, 정말 우리가 때, 때때마다 이제 그 즉각적으로 이제 적응하는 게 중요하죠. 예. 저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 이 유튜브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때부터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준비한 건데 본격적으로는 이천십구 년부터 했는가 했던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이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사역하는 거를 좀 알리기도 하고, 에, 또 이제 <clears throat> 전도 불 붙이는 유튜브도 되고, 또 전도할 때, 어, 제가 유튜브에 나온다, 유튜브를 보세요. 전도 불 붙이는 유튜브고, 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귀한 그런 유튜브입니다 하고 이제 제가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핑킹 가위로 이제 속진대 이렇게 잘라서 하면 됩니다. 예. 핑킹 가위가 종류가 여러 가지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이 핑핑 핑킹 가위가 가위가 부드럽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잘라지니까 이쁘더라고요. 다른 것도 있는데 저 그거는 조금 너무 날카롭게 보여서 이제 요거를 정했고, 일단은 이거는 이제 이렇게 자르고, 이거는 이렇게 자르고, 제가 이 티를 입고 하니까 좀 마음이 좀 색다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 티가, 예, 오직, 예, 나는 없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는 거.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예, 오직 나는 없고 내 안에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는 거. 예, 그런 말씀이 이제 적혀 있는데, 전도할 때 제가 입고 하려고 오늘 한번 입어봤습니다. 지난 그, 그 이태원에서 할 때는 그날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막 그 입고 간 티가 아주 그냥 시원한 티가 돼가지고 제가 안 갈아입고 해가지고 나중에 유튜브를 보니까 <laughs> 아이고 사진 찍을 때도 좀 입고 했으면 하는, 예, 후회가 되더라. 언제나 우리는 항상 후회하는 인생이죠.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지금은 이제 제가 이거 오늘 입고 이제 입는 연습을 자꾸 해야 되죠. 그래서 입고 하려고 지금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좀 더 적극적으로 지금 우리 그 전도 세계적인 선교사 목사들 전도 모임에 요번에 송기호 목사님이 예, 저를 초청을 했어요. 근데 거기 막 들어오는데 보면은 막 영국에서도 막 전도하는 내용이 막 그냥 오늘도 이렇게 전도했습니다. 저희는 그동안 이렇게 사역을 했습니다. 막 전도한 그 저기 뭐야 사진이 막 올라오고 하여튼 막 전 세계적으로 전도자들이 이렇게 열심히 뛰는 줄을 저는 몰랐어요. 물론 어, 저 모르게 많이 뛰, 뛰었겠지만 제가 새삼 이제 이런 그 톡 안에서 이렇게 활동하는 걸 보니까 아, 나도 완전히 전문가로 뛰어야 되겠다. 완전히 전문가, 전문가가 돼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 아, 지금 제가 이, 어, 조금 두꺼운 걸 하는 이 종이는 조금 요, 요 안에 거보다 좀 종이가 작았어요. 근데 이 종이는 지금 똑같은 크기로 이제 샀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괜찮죠. 이렇게 해서 지금, 어, 이걸 이제 지금 뭘 하면은 번지는 종이가 있거든요. 근데 번질랑가는 모르 일단 샀으니까 이거를 이제 사용을 해야 되죠. 예. 처음에 전도 카드 만들 때는 이런 것도 다 활용해가지고 전도 <laughs> 카드 만드는데 올리고 하여튼 붙이고 막 아유, 그때도 막 아이디어가 팡팡팡 솟아났는데 이게 항상 이렇게, 그리고 또 여러 사람이 할 때 더 아이디어가 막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뭐 어, 지금은 저 혼자 하지만 주님과 동행하는 시간이니까 오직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니까 그리스도가 어, 성령님이 제가 이제 이렇게 이런 준비를 할 때 도와주시고 또 이끄시고 하니까 뭐 저는 없고 나는 없고 예수님만 나타나는 귀한 그 장소에 가서 이제 전도를 하는 거니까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지금 이제 제가 요번에는 어, 저기 그 요번에 이태원 가서 다른 분이 갖고 온 전도지입니다.
이 전도지가 어, 그날은 아 이거를 막 버린 사람들도 있고 저는 저희는 이제 이렇게 마스크하고 넣어서 하니까 버리지는 잘 안 하더라고, 마스크 때문에. 근데 요거만 주면은 버릴 것 같아요. 근데 안에 내용은 너무 좋아요. 제가 이거 읽어보니까 어 이제 그 기본 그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이래 적고 어 여기 지금 있는데 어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셨나요? 오늘이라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천국에 간다고 확신합니까? 제가 이거는 이제 그 여기 저기 저 필리핀 가서 많이 썼거든. 필리핀은 천주교 나라기 때문에 에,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만약에 많이 적었습니다. Can you go to heaven now if you die? 에, 당신이 만약 지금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이렇게 들고 다녀서 물었어요. 제가 외우지를 못하니까. 에, 그러면 이제 어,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Are you sure of salvation? 에, salvation. 당신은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그러면 없대요. 그러면 이제 아, 오케이. 그러면 어, 이제 그 팔로우 따라해라 하고 이제 바로 이제 영접기도 시켰어요. 뭐 영어를 잘 못하니까 중간에 또 이런 식으로 예수님을 영접 안 했으면 어 이제 그 우리가 다 육체를 가지고 있는데 이 육체가 우리의 전부가 아닙니다. 누구나 육체 안에는 영혼이 있습니다. 언제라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그때는 아무도 거부할 수 없이 육체를 벗고 영혼은 천국에 아니면 지옥에 가야 합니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한국 사람한테 전도할 때는 아이고 보통 이제 연세 많으신 분들 좀 만날 때는 아니 지금 연세가 있으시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저보다 연세가 있다 하지만 저도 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것은 언제 죽을지 모른단 말이죠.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천국 준비를 해야 됩니다. 예수 안 믿고 가면 지옥 갑니다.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성경에 있습니다. 그러나 어, 그것을 어, 뭐 죽어봐야 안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 땅에 살면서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하면서 종이 양면 동전의 양면인데 있다고 하면서 그, 그, 그 미련하게 고집부리고 안 믿고 가면 지옥 가면 어떡하겠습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말을 하거든요. 그리고 꼭 이제 천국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어, 뭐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으면 되니까 제가 지금 부르면 기도해드리면 꼭 그대로 하면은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하는데 그것을 영어로 해야 되니까 이것을 제가 이제 이제부터는 이것을 영어로 제가 적어서 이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제가 본격적으로 어, 이태원 홍대에 갔을 때는 영어로 외국인이 많기 때문에 제가 영어 준비를 안 하고 다녔어요. 필리핀 가서도 제가 영어 준비를 안 하고 그냥 영접 기도만 적고 이거는 갔다 와서 이렇게 이, 이, 있어야 되겠다고 저, 적은 거고 말씀도 들어가고 영접 기도도 들어가고 일본어, 영어, 한국어를 이렇게 넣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또 읽어보면 그런데 천국은 죄가 있으면 갈 수 없는 곳입니다. 우리 중에 죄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로마서 삼 장 십 절. 결국 우리는 다 그 죄 때문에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죄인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심어주고, 어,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구 절. 예수님은 우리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간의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대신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에, 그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믿음으로 영접하며 모든 죄를 용서받고 구원 얻어 천국 가게 됩니다. 이런 내용이죠. 근데 이런 내용을 이제 영접 기도에 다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이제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은 영접 기도를 받아야 된다. 이제 그런데 제가 영, 외국 사람 만나면 그런 말을 또 <laughs> 못 하잖아요. 너무 답답해. 제가 현장에 가면 진짜 답답합니다. 아, 내가 영어를 내가 그동안 그렇게 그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배웠잖아요. 그러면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 육 년, 대학 사 년, 십 년을 배웠는데도 그것을 머리로만 이, 저, 배웠지 그것을 실제로 써먹는 데를 사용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저 지난번에 사위가 이 외국 미국인인데 아우 얼마나 답답한지 그냥 네가 한국말 배우라고 <laughs> 막 내가 그랬어요. 근데 에, 제가 그 우리 딸이 저 미국에 가가 아기를 낳았을 때 갔는데 아, 자기들끼리만 맨날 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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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처음에는 뭐 이 통역을 좀 해주더만 나중에 통역 안 하는 게 우리 딸이 또 이제 아기 놓고 막 좀 이렇게 산후 우울증도 이랬거든요. 아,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가 얘 무슨 말인지 좀 통역 좀 해봐라 했길래 엄마가 영어를 배우면 되지 이래야 말하는 거예요. 얼마나 그게 냉정한 이야기인지 제가 그때 막 아우 가슴이 쓸리는 거예요. 야, 내가 이거 와가지고 엄마가 한국말 저기 영어를 못하는 거 알면서 그걸 갖다 그렇게 말하시면 좀 되게 섭섭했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제가 전도할 때 고를 때 또 영어를 좀 열심히 배웠으면 좋았는데 제가 그냥 그 상황만 생각하지 하나님의 뜻을 몰란 거예요. 하나님은 에, 나를 그 외국인에게도 전도를 하라고 그렇게 쓰임 받게 하려고 그런 과정을 거쳤는데 우리는 항상 무슨 일을 하든지 이것이 하나님 뜻입니까? 이거 하나님의 뜻입니까? 이런 걸 알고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뭘까 하고 기도하면서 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이렇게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하세요 하는 것을 저는 이제 여기다 적었거든요. 저도 여기 영접 기도를 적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을 잘 몰랐고 잘 섬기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에게도 마음으로 행동으로 지은 죄가 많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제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대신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시간 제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이제부터 예수님이 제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천국 가는 날까지 동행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게 이제 영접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진심으로 죄를 회개하고 예수, 예수님을 영접한 그 순간 하나님은 당신을 의롭다 하시고 많은 은혜와 복을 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말씀을 이야기하고 그 중에 다섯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고 이제 영접기도 받고 난 뒤에 에, 어, 이제 말씀을 나누는 거죠. 어, 첫째, 이제 다섯 가지. 첫째는 당신은 모든 죄를 용서받았다. 영접 기도를 받음으로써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대로 혹 다시 죄를 짓게 되더라도 그때마다 진심으로 회개하면 용서받고 꼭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진심으로 회개해야 되죠. 요한복음 십삼 장 십 절 회개하면 하는 것만 잊지 않으면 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 이러니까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 지은 죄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으로 죄를 사해줬지만 그러고 난 뒤에도 죄를 지면 곧 바로 회개하고 곧 바로 회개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 예, 회개하는 것만 잊지 않으면 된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당신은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살 수는 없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말씀에 이제부터 무엇이든지 기도로 하나님과 의논하고 부탁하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마음껏 누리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생활을 하려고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다운 생활을 하려고 힘을 쓰고 노력해야지. 노력 안 하고 그냥 내가 예수 믿었지, 그럼 예배, 예배만 참석하면 되지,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에베소, 어, 에베소서 오, 어, 오 장 팔 절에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당신은 성령을 받았습니다. 성령님은 떠나지 않고 늘 도와주시고 교훈하면서 천국까지 인도하십니다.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고 순종하기만 하면 됩니다. 제가 지금 전도할 때 순종하고 다 맡기고 전도하듯이, 예, 그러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이십육 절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제가 이제 이걸 또 천천히 조금씩 구체적으로 또 한 번씩 해야 되겠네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런, 어, 경험을 해보니까 진짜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 거 있잖아요. 저, 전도할 때 맡기고 하면은 막 측량할 수 없는 걸 주님이 이끄시고 만나게 하시고 막 일하게 하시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일하심을 바라보는 체험을 하다 보니까 더 주님 말씀을 믿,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 당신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었습니다. 언제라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천국에 갑니다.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운다고 하셨습니다. 계시록 십이, 이십 장 십오 절 말씀이 있어요. 생명책이 기록되었습니다. 에, 그리고 당신은 천국 시민이 되었다고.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세요. 많이 하세요. 당신이 마-, 일한 대로 상을 받아 천국에서 영원히 누리며 살게 됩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 예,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를 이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하고 난 뒤에 이제 맞는 은혜, 마-, 어, 이제 은혜와 받는 은혜와 복을 이렇게 설명을 해놓고, 그럼 이제 만일 아직 영접기도 하지 않았다면 진심으로, 지금 진심으로 기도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자가 되기, 되기를 바랍니다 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어, 이걸 이제 뒤에는 예, 이번 주일부터 꼭 교회 나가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찬양과 예배를 드리십시오. 그리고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있고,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고 구원받은 우리에게 최고의 영광스러운 자리입니다. 꼭 이 귀한 하나님의 사랑을 주위에 믿지 않는 사람들 나누시기 바랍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너무 내용이 좋아요. 내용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읽었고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이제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도 이제 뭐 참 너무 쉽게 영접기도 받고 마음만 움직이면 되는 거죠. 이거는 뭐 마음문만 열면은 영접기도를 받는 거니까. 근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 은혜와 복을 누리는 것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 노력이 필요하고 나의 노력과 어, 기도와 찬양과 또 말씀 읽는 것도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예, 하는 거죠. 그리고 영적인 사람들하고 대화도 되고 설교도 듣고 예배도 참석하면서 차츰차츰 자라는 거죠. 예, 그런데 어쨌든 어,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세상에 살면서 자꾸 죄를 지으면 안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묵상하다 보면 아, 이거는 죄네 하는 것을 분별할 수 있죠. 예, 그래서 또 나도 모르게 지은 죄가 있으면 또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정말 큰 은혜와 복을 누리는 거죠. 그런, 그런 은혜와 복을 또 전하고 또 이 땅에서 살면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 몸을, 예, 우리, 우리 이제 영혼을 이제 그, 그 천국으로 이끄는 그런 길로 우리가 갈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하죠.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를 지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자꾸 이제 안 하면은 또 하, 막 하청 하면은 막 하기 싫거든요. 근데 자꾸 하니까 또 이렇게, 예, 또 자꾸 이렇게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제가 점심을 먹고 우리 새 가족이 온 데서 점심을 급하게 해가지고 밥을 좀 해놨는데 갑자기 시간이 뭐 변경이 되고 약속이 생겨가지고 간다고 해서 조금 내가 섭섭했습니다. <laughs> 예, 먼저 선양을 지켜야 되는데, 그런데 예, 또 새 가족을 제가 잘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교회부터 와서 기도를 하고 가세요 하라는 말을 잊어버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제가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하고 톡을 넣었어요. 기도를 하고 세상을 살아가야지, 세상은 정말 사탄이 유혹이 엄청나게 많은 곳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귀한 시간 헛되게 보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 제가 어 지금 예, 톡을 넣었습니다. 예, 새 가족을 관리를 잘해야지, 제가 전도매가 될 일도 아닌데 어, 어쨌든 하나님을 꼭 붙들고 주님이 어떤 분인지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자꾸 줘야 되는데 제가 좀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오늘 이제 만나면 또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좀 알리고 기도도 하려 했는데 갑자기 시간이 바뀌었다 하니까 좀, 좀, 좀 안타깝게 저 혼자 밥을 먹기로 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사모님 오시면 기도하고 저 지난번에 갔던 그 방화대교 다리 밑에 시원하더라고요. 거기 가서 좀 앉았다 대화도 좀 하고 거기 가서 좀 전도를 하고 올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제 여유 있게, 예, 지-, 여기 뭐 송정역이나 이렇게 막 지나가는 사람한테 전도하는 것보다 좀 여유 있게 앉아 쉬고 있는 분들한테 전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시원한 물을 제가 한 통 넣어놓고 지금 얼음도 넣고 미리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준비해가지고 가는 게 중요하니까. 저도 오늘도 또 쉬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해야지. 자꾸 쉬면은 안 되니까. 예. 자꾸 쉬는, 쉬는 거는, 어, 이게 습관이 들이면 자꾸 쉬고 싶고, 새로 하려면 또 새로운, 새로운 마음을 또 다지고 하려면 좀 어색하고 그렇잖아요. 무엇이든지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확실하게 또 전도 카드도 하고 기도도 하고 좀 열심히 오늘도 이제 주님을 섬기는데, 에, 제가 게으르지 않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마음으로 다짐하고 또 아침에도 항독기도 빨리 급하게 갔다 왔어요. 에, 제가 누군가 약속을 하고 가면은 또 시간이 지체가 되더라고요. 기다리는 시간 또 대화하다 보면은 자꾸 지체가 되니까, 예, 그냥 혼자 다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전도 대상자들하고 만나서 대하는 거는 좋은데, 예, 한 분이라도 들어오시면 제가 대화를 좀 할래 했더니 한 분도 안 들어오시네. 예, 세, 에, 저기 뭐야, 어, 실시간 제가 오래간만에 켰습니다. 예, 오늘도, 예, 열심히, 예, 복음을 전하는 날, 또 내가 살고 남을 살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귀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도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